구텐베르크가 프레스이라는 말이 있었어요. 이렇게 압력 주고 이렇게 기계로 압력 주고 하는 거요. 이 프레스라는 말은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프레스로 했으니까 그 앞으로 인쇄한 거 무엇이든지 프레스라고 합니다. 또한 미국의 자유 언론이라는 말은 미국 말로 뭐라고 해요? 자유 언론. Freedom of the press. 그러니까 발행, 출판의 자유다. 한국은 선비의 나라예요. 여러분 돈이 있잖아요. <laughs> 돈 있죠. 어떤 분들입니까? 선비들이죠. 또 어떤 왕이에요? 왕건 아니고 저기 이성계도 아니고 무신적인 왕 아니고 선비적인 왕이에요. 아주 왕들 중에서 선비적인 왕입니다. 또한 이분은 선비의 어머님하고 선비의 부인도 하고 선비예요. 그 여자분도 역시 선비예요. 또 그러니까 이런 이 한국 나라는 선비의 나라이라고 좀 생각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비 문화, 사무라이 문화 아니고 또 중앙정권의 관계를 좀 따져봅시다. 선비의 문화는 어떻게 생각해야 하냐면은 전통 문화가 무너질 때, 20세기 들어올 때 사무라이가 계속 사무라이 하는 거예요. 사무라이는 사무라이가 해요. 무슨 소리냐면은 중국하고 1895년에 전쟁도 하고 그로 인하여 대만을 잡아먹었잖아요. 사무라이가 계속 사무라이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러시아하고 전쟁하다가 그로 인하여 한국을 잡아먹었잖아요. 하다가 만주고국 잡아먹었잖아요. 그 다음에는 제2세자전에 중국에 갔다가 난징 폭행도 했잖아요. 그 다음에는 진주만도 공격했잖아요. 사무라이가 사무라이 하는 일이에요. 전통 문화가, 한국의 전통 문화가 무너질 때 선비는 선비해요. 선비는 선비의 활동을 해요. 선비는 뭐해요? 공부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라가 무너졌을 때 한국은 어떻게 할 줄 잘 모르고 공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동안. 제가 처음 한국 올 때는 1965년이었습니다. 그때는 한국은 되게 가난했습니다.
그때는 1년 개인 수입이 125달러입니다. 그밖에 없어요. 얼마나 가난한지. 근데 제가 학생 많을 때 뭘 공부합니까? 경제학 공부합니다. 뭐 공대도 공부합니다. 이 나라를 새로 건설해야 되겠습니다. 그때는 사람이 가난했는데 눈빛이 있었어요. 가난하다는 사람 안 해요. 임시로만 이런 상태인데 회복되겠다. 웬만한 나라를 만들겠다 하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선비가 전통 문화가 무너질 때 어쩔 수 없이 계속 선비하는 거예요. 공부하는 거예요. 이것으로 생각합니다. 또 중앙정권 관계는 이거 조금 있으면 또 깊이 여기 합시다. 중앙정권이 봉건 제도와 다르잖아요. 한국에는 봉건 제도를 아주 일찍이 파괴를 했었습니다. 왜? 중앙정권으로 활동을 정치를 했으니까 봉건주의가 없어졌습니다. 파괴를 했었습니다. 이것은 한국 교육계에 조금 애매해요. 많은 사람은 옛날에는 그냥 봉건 시대라고 합니다. 아닙니다. 한국은 중앙정권이 있었습니다. 언제부터냐면은 고려시대 초기서부터 신라 통일신라 말서부터도 있었어요. 중앙정권으로. 이것을 조금 깊이 더 들어가 봅시다. 그 열쇠, 그 이해하기 위해서 이것은 과거 제도이라는 것도 생각해야 돼요. 과거 제도. 과거 제도를 통해서 중앙정권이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부터는 붓으로 사람의 힘을 표현하는 거예요. 칼로 한 거 아니고. 그러니까 과거 제도는 958년서부터 첫 번째 시험을 좀 했었는데 그때부터는 중앙정권을 세워서 그때부터는 봉건주의가 파괴된 거예요. 재미있는 게 그 958년에 급제한 사람은 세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그 세 사람은 모두 외자입니다. <laughs> 이상하게도. 최섬이라는 사람이 1등 했고, 2등은 조욱이라는 사람, 또 진긍이라는 사람은 세 사람 급제했습니다.
우리 중앙한국연구원에 보시면은 그 웹사이트에 보시면은 그 모두 문과 급제자의 명단이 나와요. 문과 급제자뿐만 아니라 사마시험도 나와요. 첫 번째 사마시험의 기록은 1032년입니다. 다 고려 초기 그 진사 시험인데 이름은 청공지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재미있는 게 그 사람이 이때에 진사했지만 사실은 조욱이라는 사람은 문과 급제할 때 이미 사마시험 급제한 사람이에요. 기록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사마시험은 이역인데 사실상은 또 앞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려 초기는 조금씩 조금씩 그 문과 제도를 발전해오면서 이것으로 중앙 정권이 굳게 좀 생기는 거예요. 얼마 전에 유우식이라는 사람이 저한테 연락했습니다. 나는 그분과 네 개의 유튜브를 했습니다. 일부는 한국말로, 일부는 영어로 좀 했고요. 이분은 새로운 금속 활자 책을 발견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는 직지라는 거 있잖아요. 이거 직지 앞에 한 거예요. 직지는 1377년인데 이것은 1239년입니다. 또 사실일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미 첫 번째 금속 활자 발행한 책이 이규보 언급해서 이규보 씨가 유교책, 옛날과 지금의 유교 예식 관계 한 책이 1234년에 발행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규보. 이규보 아시죠? 아주 유명한 고려시대 사람인데 너무 재밌어요. 1234 그 연호가 <laughs> 1234년. 근데 그렇게 언급을 해서 그때부터는 금속 활자가 있다는 거 사실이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우식 씨가 그 발견한 책이 불교한 책인데 1239년이다 하는데, 근데 반대한 세력이 꽤 있습니다. 그 직지하는 사람이 인정하고 싶진 않아요. 직지는 이미 직지다 뭐 이렇게 완전히 유네스코 인정도 하고 이렇게 이거 바꾸면은 곤란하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유우식 씨의 하는 연구는 제가 설득됐습니다. 진짜 그렇게 오래됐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제가 오늘 포인트가 그 목판 책인지 금속 활자 책인지 구별하기가 어려우면은 구별하기가 어려워요. 그냥 보고 금속 활자라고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보고 목판이라고 알 수가 없어요. 서로 서로 비슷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것을 보고 깨달음이 있습니다. 무슨 깨달음이면은 그 금속 활자는 목판하고 똑같은 거예요. 한국에는. 구텐버그하고 달라요. 구텐버그에 만든 금속 활자는 아주 기계로 합니다. 여기 나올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금속 활자하고 목판하고 새거 별로 없다는 겁니다. 네. 이것도 자세히 좀 봅시다. 네. 왼쪽에는 목판, 오른쪽에는 금속 활자판, 똑같은 양식이잖아요. 또 인쇄할 때는 조금 있으면 나오겠지만 구텐버그가 프레스이라는 말이 있었어요. 이렇게 압력 주고 이렇게 기계로 압력 주고 하는 거요. 이 프레스라는 말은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프레스로 했으니까 그 앞으로 인쇄한 거 무엇이든지 프레스라고 합니다. 또한 미국의 자유 언론이라는 말은 미국 말로 뭐라고 해요? 자유 언론. Freedom of the press. 그러니까 발행, 출판의 자유다. 이 프레스라는 말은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조금 있으면 이것도 말씀할게요. 근데 한국에는 프레스 아니하고 탁본이에요. 탁본. 금속 활자이든 목판이든 탁본입니다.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프레스한 거 아니해요. 기계는 아닙니다. 손으로 한 거예요. 여기서는 유식 씨가 하는 비교의 장면인데 여기서는 금속 활자, 방목 이렇게 여러 개 비교하면서 거의 똑같은데 그분의 말은 방목이 줄어가요. 얼마 퍼센트가. 그러니까 그만큼 차이가 있다고 그만큼 증거가 있다. 이것은 금속 활자다. 하나 증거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비슷비슷해요. 목판하고 금속 활자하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비교하는 것이 구텐버그하고 직지하고 비교하는 것이 아니고 구텐버그하고 목판하고 비교해야 되는 거예요. 금속활자보다도. 왜? 조금 깊이 좀 봅시다. 여기 구텐버그가 거기 손잡이 있잖아요. 이렇게 당긴 걸로 프레스하는 거예요. 이거 기계입니다. 완전히 기계화한 인쇄입니다. 근데 한국에는 그 금속 활자 판, 목판하고 거의 똑같이 생겨요. 결과는 똑같고요. 근데 좀 더 봅시다. 구텐버그에 하는 일이 필사본 대신에 이렇게 기계로 하는 거예요. 필사본 대신에. 구텐버그 앞에 성경은 있어요. 각 교회, 각 성당에, 각 수도원 모두 성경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성경이 누구 필사본으로 했습니다. 손으로 하나하나씩. 구텐버그 이후로 완전히 새로운 출판이라고 새로운 기술이라고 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텐버그가 하는 일이 교육과 사회를 개선하는 것과 봉건제를 파괴하는 것과 또 혁명을 일으키는 거예요. 구텐버그가. 또한 지금 프레스라는 말은 기자, 신문, 기자 표현하는 자유의 의미를 프레스라는 단어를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구텐버그의 일이 또 막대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구텐버그의 일이 손으로 필사본 대신에 대체하는 거예요. 한국의 목판 인쇄가 필사 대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는 이 목판이 그 면으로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구텐버그의 하는 일이 르네상스 생겼습니다. 르네상스. 또한 개혁, 종교 개혁, 또한 계몽주의, 또한 민주주의 운동으로 또 이것으로 모두 봉게 제도를 붕괴한 거예요. 구텐버그가. 그 르네상스라는 말은 라틴어로 재생하는 거예요.
구텐베르크가 독일 사람이잖아요. 근데 첫 번째 발행한 책은 성경이죠. 그 성경 언어는 무슨 언어입니까? 라틴어입니다. 독일어 아닙니다. 그러니까 레네상스라는 말은 옛날 고전 문학을 공부하는 거예요. 한국에도 마찬가지예요. 목판 생길 때는 레네상스 생겼습니다. 고전 문학 공부하게 됐습니다. 한국에도. 그러니까 금속활자 아니고 레네상스 이끄는 것이 교육운동을 시험으로 위전하여 중앙정권의 정부를 이끌고 봉건제의 붕괴하는 초래한 것이 목판 인쇄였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는 목판 제일 중요한 거예요. 금속 활자보다. 또한 목판이 구텐베르크보다도 앞에 500년입니다. 그만큼 한국의 목판이 중요한 거예요. 금속 활자보다도. 그러니까 구텐베르크가 발행한 것이 결국은 유럽의 봉건주의가 없어졌습니다. 한국의 10세기서부터 목판으로 봉건주의가 없어졌습니다. 왜? 목판으로 책 발행하고 책 발행할 때는 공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공부할 수 있으면은 시험 과거 제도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과거 제도를 볼 수 있으면은 중앙정권이 힘이 생기는 거예요. 중앙정권이 힘이 생기면은 봉건주의가 없어지는 거예요. 일제시대는 <laughs> 일본 사람들이 여러분의 조상을 보고 이 조선진 너무 후대적이다, 후진적이다. 우리 일본은 봉건주의에 있어서 사무라이에 있어서 힘 있는 거예요. 일본 사람이 여러분의 조상을 보고. 이 거짓말입니다. 그 봉건주의는 오히려 후진적이에요. 한국은 이미 선진국이에요. 문명적인 나라예요. 그동안 칼 쓰는 것이 아니고 붓을 써서 과거 시험을 보는 것으로 중앙정권을 힘 주는 것으로 이것은 10세기서부터 생긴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한국의 교육제도를 비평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교육열이라고 하잖아요. 너무나 학원 다녀야 되고 과외 수업해야 되고 너무 비싸서 어려워서 결혼도 안 하고 애기 안 낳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한국의 큰 문제입니다. 한국은 이렇게 계속한다면 나라가 죽는 거예요. 지금 한국 사회는 전체 자동 자살하는 도중입니다. 아기를 안 낳으니까요. 교육열 때문에 아기를 안 가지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사실상은 한국의 교육열이 지난 70년, 80년 아니고 1000년 됐습니다. 1000년 동안 급제하려고, 1000년 동안 공부하고, 1000년 동안 선비 생활을 하면서 급제해가지고 출세하려고 하는 사고방식이 있었습니다. 한국에. 이것은 목판의 얘기입니다. 교육은 넓게 모든 사람 아니고 평범한 교육 제도가 아니고 양반끼리 하지만 사방에 해요. 각각 곳에 양반들, 선비들 좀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앙정권이 힘이 있는 거예요. 양족에, 다 양족에서 사람이 오니까요. 네. 이 교육 제도가 있는 것은 목판 때문입니다. 또한 과거 제도도 성공적이고 또 이것은 중앙 정권에 생긴 거예요. 이것은 선비의 탄생입니다. 1000년 전입니다. 1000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제 보기에는 이 선비라는 존재가 한국의 문화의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선비가. 아까 그 지주가 게을렀다 하는 것이 아니고 1000년 동안 선비는 한국의 문화 중심이었다고 좀 생각되는 겁니다. 선비는 우리가 존경할 만한 것이고 또 공무원 벼슬 가지고 또한 한국 문화에 중심하면서 이것은 유교 사상의 가운데 상당히 중요한 것이라고 제 생각입니다. 혹시 제가 호 있다는 거 말씀 안 했습니까? 제가 호 있습니다. 그만큼 유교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서쪽에 선비, 서쪽의 선비라고 좀 생각한 거예요. 또한 제 자 있습니다.
자는 뭐요? 유타. 유교를 남에게 알려드리는 거. 또한 제 고향은 어디요? 유타주. <laughs> 양쪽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비의 미래, 선비의 장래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한국 땅에. 또한 유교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이것은 다른 얘기이지만 제 보기에는 한국 사회에 유교가 왜곡됐습니다. 왜곡됐다는 것은 제가 박사학위 논문은 이 관계로 썼습니다. 왜곡됐다는 것이 17세기 말 때부터는 유교는 부계 사회로 옮겼습니다. 부계 사회, 가부장, 남녀 차별 생기는 거. 17세기 이전 한 7년 동안 삼국시대부터 유교가 처음 올 때부터 그 17세기 말 때까지는 남녀 평등한 사회였습니다. 상속은 남녀 똑같이 했었잖아요. 17세기 말 때까지. 그때부터는 딸에게는 상속권 안 주고 그때부터는 남자에게만, 장남에게만 이렇게 상속 주는 건데, 그것은 유교 사상이 왜곡시키는 거예요. 유교 사상 7년 동안 여자는 상속권이 있었어요. 또한 재산은 옛날에는 윤행으로 했었습니다. 그 말 아시나 모르겠습니다. 윤행이라는 말은 돌아가면서 남녀, 아들, 딸, 아들, 딸 돌아가면서 이렇게 했었어요. 평등하게. 또한 결혼법. 결혼은 유교 사상 가운데 시집간다 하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장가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부계 사회가 있기 전에 뭐가 했었어요? 모계라고 하지 마요. 모계라고 하지 마요. 평등 양계 사회였습니다. 양계. 예를 들면 장가가는 일이 많았어요. 장가가는 것 때문에 사람이 본관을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본관하고 고향하고 다르잖아요. 왜?
원래는 선조가 본관에 계셨잖아요. 근데 어쩐가는 다른 데로 가셨잖아요. 여러분 다, 여러분의 본관 다 생각하시고 거기 안 계시잖아요. 김해 김씨들 김해에 안 살아요. 사방에 살잖아요. 밀양 박씨는 다 밀양에 사는 거 아니에요. 사방에 살잖아요. 왜? 장가 갔으니까요. 조선 말 때까지는 자유롭게 어느 때 장가도 가고 어느 때 시집도 가고. 예를 들면 신사임당의 남편 이원수 씨 장가 가셨잖아요. 강릉으로. 또 신사임당이 아주 대단한 양반이요. 신사임당. 7명 자녀분이 있었어요. 7명. 지금 신사임당 없어요. 신사임당이 7명인데 아기는 아들, 딸, 아들, 딸, 아들, 딸, 아들. 순서가 아주 정확히 그렇게 했었어요. 또 율곡 선생이 어디서 태어났죠? 오죽헌. 오죽헌의 건물이, 그 건물을 소유자가 누구예요? 신사임당의 남편? 아니에요. 신사임당의 아버지? 아니에요. 신사임당이 소유했습니다. 그분을 어디서 얻었어요? 자기 어머니 용인 이씨로부터 얻었습니다. 그 용인 이씨가 그 건물을 어떻게 얻었어요? 자기 어머니로부터, 강릉 최씨로부터 그 건물을 얻었습니다. 강릉 최씨가 그 건물 지었을 거예요. 우리가 그거 확실히 모르는데 그 어머니로부터 얻으신지. 근데 양계라면은 부계도 있고 양계, 모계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통 부계 사회에 있기 전에 뭐가 있었습니까? 일반 사람이 모계. 이거 너무 단순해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도저히 안 됩니다. 양계라는 거 있었어요. 조선 초기에는. 그러니까 양계한 사회 한 가운데는 유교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한국 사회에 부계 사회가 안 돼요. 지금은 결혼법 뭐 다만 하나만 이름, 아기의 이름, 성씨. 누가 엄마가 아기 나면은 그 엄마가 누군지 알죠? 엄마가 알아요. 아버지는 누구요?
뭐, 알 수 없잖아. 누구? 근데 제 자식이다, 제 이름을 준다 하는 것은 부계입니다. 부계는 있고 모계도 있고 양계도 있었다는 것은 지금 한국 현대 사회는 양계입니다. 어쩔 수 없이. 부계는 아니하고. 그러니까 이 양계 사회에서도 유교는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은 오히려 있는 것이 좋다 생각한 거예요. 유교는 오히려 어린아이들 가르칠 때 충, 효, 인위예지 이런 거 가르치는 거 좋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앞으로 후계 제도 없는 순수한 유교가 있으면은 이 한국에 좀 잘 될 것 같다고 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칼보다도 무슨 힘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한국의 표현입니다. 일본에 비교해서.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부족했지만 목판으로 한국의 선비 생활이 생겼다는 거 말씀드렸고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